이것도 예, 백업샷 당하면 여기서 끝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니모.
하지만 아, 역시나 EM택.
아하, 마무리됐습니다. 자, EM택이 뚫고 나왔습니다. 결국엔.
로키 진짜 무슨 활로를 뚫는데 크나큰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신배 마무리됐고요. 언더 확킬이 되긴 했지만 빈을 살린다면 아하, 스페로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스페로 킬 캐치 능력이 빛났죠.
아, 지금 가장 조마조마한 건 ATA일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게 위치상 분명 이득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만한 그 위치기도 하고 이게 3명이었더라면 이거 치킨 된다. 근데 2명이에요.
오히려 이제 다른 팀들이 완승 말고 이제 서로 박터지게 싸우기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GX가 거의 프리예요. 계단식 단차를 계속해서 독점할 수 있는 그런 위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게
오, 막내까지 왕래. 오!
와, 이거 살리나요? 와, 살렸어요.
로키가 마무리를 지어줬고요. 구덩이 안에 T1이 슈니어 페이스 선수들도 좀 잡아냈습니다.
네, T1 방어력 괜찮은데요?
네.
자, 타이밍 약간 늦긴 했지만 매드클랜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뒤에서 후발 때까지만 들어올 수 있으면 아무래도 ATA가 2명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해서 완벽하게 막 저질러면서 밀어내는 플레이를 못하거든요.
야, 이거 네, 성벽 쌓으면서 굳이 인파이팅을 할 필요는 없다.
버티기가 가능합니다.
예, 여기서 계속해서 버티면서 다음 서클 기다리고 만약에 건물을 뺏어야 되는 서클이 되면 그때 도전해도 늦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게 고인고 프린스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담원기아에 대해서 그 정보를 알고 있긴 하지만 칼을 빼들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는 걸 저지하면서 우리가 외곽을 계속 주도권을 가지고 가자 이거였을 것 같은데 일단 반대편으로 빠집니다.
네, 단차 쪽으로 옮긴다고 해도 GX가 거의 프리했었거든요.
아!
아, 스모크의 샷이 로키의 머리를 관통했습니다.
그래도 살릴 수 있죠.
까지. 근데 어쨌든 GEX가 이걸 포착해서 바퀴를 깨게 된다면 담원기아도 이제 좋은 자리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날아갑니다.
자, 스쿼드 유지팀은 매드클랜, 고엔고, GEX, 커즌 클랜까지입니다.
그리고 커즈클랜. 네. 자기장의 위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매드클랜이 어찌됐든 중앙에 있기 때문에 ATA가 2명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상호 보완해주면서 버티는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하고 고인고 프린스는 외곽으로 그냥 투자를 했거든요.
자, 일단 커즌 클랜과 만날 수 있는 고엔고고요.
네.
EM택도 선택이 괜찮은데요. 여기서 수류탄 던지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자, T1이 왔다는 거 인지를 하고 먼저 대응했어요.
하나 더.
자, T1 날카로운 포지션이긴 한데 어쨌든 EM택도 뚫을 수 있는 그 계기는 될 것 같거든요.
자, 옆구덩이로
자, T1의 그 구덩이를 탐내는 인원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지금 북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팀들이 많다 보니까 그쪽을 차지하고 싶거든요.
살비아의 수류탄 날아갑니다. 약간 짧았고요.
자, 그래도 오!
아하, 업텐 기절.
자, 살비아.
또 제프로카도 기절입니다.
제프로카 선수 쪽으로 각이 좀 많이 열렸었거든요. AT도 그쪽에 샷을 넣어주는 모습도 있었고.
아, 신바에게 화랑이 잡혔습니다.
네, 근데 그 능선을 건너오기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커즌 클랜?
자, 이렇게 되면 거의 구덩이 쪽에서는 승자가 없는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T1 입장에서는 많은 팀들이 좀 몰리면서 어떻게든 버티는 플레이까지 완성이 됐는데 다 정리가 안 됐으니까 다시 한번 in circle을 만들어내려면 본인들이 나가야 되거든요. 그쪽 과정이 좀 중요해졌네요.
자, 그래서 저는 매드클랜이 다음 서클까지 일단 지켜보고 나서 다수의 차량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GX에게 대항하기 위해선 7시 쪽으로 크게 회전해서 일직선 라인을 만든다면 치킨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 플레이를 할 때 ATA가 계속 신나게 쏠 겁니다.
자, 그리고 담원기아 차량 한 대로
네.
네.
위쪽으로 올라오긴 했어요.
GX의 승기가 점점 굳어지고 있는데 그걸 완벽하게 파괴할 수 있는 팀은, 그러니까 정말 어렵긴 하지만 파괴할 수 있는 팀은 매드클랜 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인원을 지금 잘 보존하고 있고 지금 외곽 쪽에서도 계속 치열하게 싸움을 가져가고 있는 팀들이 좀 있기 때문에 4인 유지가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T1도 결국에 먼저 칼을 빼들 수 없어요. 이거 계속 버티면서 자기장을 등지고라도 들어가야 되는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자, 구덩이 버텨주고 있는 T1이고 살비아 혼자 남아있는 EM텍스토맥스입니다.
이 서클에서 한번 매드클랜과 ATA 그리고 GX를 피해서 버틸 수 있는 지역은 그 바위가 여러 개가 있는 지금 236의 퓨어보이 선수가 있는 그 위치뿐이거든요. 지금 연막탄 피어진 저곳.
네, 고엔고가 가요.
오늘 고행고가 T1보다는 계속 빨리 움직이고 있죠.
네, 다른 팀들 담원기아보다도 지금 빠른 패턴으로 요충지를 차지하려 합니다.
자, 퓨어보이 쪽으로. 아, 근데 지나가요.
네, 7시 방향 이쪽으로 올라서서 매드클랜처럼 한번 라인 싸움을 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사실 GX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막내가 SR을 기절시켰습니다.
아, GX 정말 아쉬운!
네.
게다가 얄리 기절 당하면 얄리가 김고니 기절.
어? 아, 근데 서로 트레이드, 서로 트레이드. 아, 얄리 확해.
아! 이러면은 GX는 순식간에 무너지는데요.
그래도 고행고 프린스가 지금 전력이 2명이나 기절해가지고 이걸 유지할 수 있을지가 의문점이긴 해요.
네.
자, 그리고
이거 그냥 웃고 있는 건 매드클랜과 ATA예요.
그렇죠.
그리고 T1도 지금 이쪽에서 3명을 유지만
저
자, 살리고 살리고 바로 이동해야 되는데, 자, 피오보이의 그 바위 지점을 뺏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미 위쪽으로는 다 올라갔어요.
시간은 좀 있습니다.
네, 올라가게 되면 전력 유지 못해요.
T1.
자, 이 여기에다가 어쨌든 어떻게든 한번 차량 주차 잘해가지고 연막탄 뿌리고 버텨야 되는데,
자, 고행고 디락스 잡혔어요.
자, 이거 236의 퓨어보이 그리고 GX가 정리가 되면 또 한국팀만 남거든요.
아, 스모크 기절.
자, 매드클랜에 있는 쪽으로 간다?
자, 일단 차량의 속도를 좀 붙여주고 있는데,
네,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 T1의 이런 선택 이해가 됩니다만 3명이라서 가능할까요?
와, 막내가 또 새벽 기절시켰고,
오! 자, 이거
자, 이거
어?
차 탔죠?
바위 산에 바위 정리되면
네! 가야죠!
자, 갑니다. T1.
깔끔해졌어요. T1 거기로 가야죠.
네, T1 차량 갑니다.
T1 입장에서는 그쪽을 정리를 했으니까 무조건 들어가야죠.
맞습니다.
아, 이쪽으로 왔어요. 근데 바퀴 파괴 헐크.
자, 후발대가
엎드려서 갑자기 자율주행.
끊기면 안 되거든요.
아, 스모크가 놓치질 않네요.
아!
헐크가 마무리되면서 T1도 둘밖에 남질 않습니다.
자, 매드클랜 또 한 번 걸렸어요. 또 한 번 걸렸습니다. 그리고 담원기아는 GX만 몰아낸다면 단차를 다 쓸 수 있게 돼요.
네.
야, 진짜?
담원기아!
둘이서 다 정리해요.
막내 로키!
네.
그리고 고엔고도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스모크와 김곤이가 생존해 있긴 합니다. 현재 아웃서클. 그리고 ATA도 계속해서 전력 유지 두 명으로 버텨주고 있어요.
네, 적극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는 없지만 이 안쪽에 대한 정보를 계속 카운팅하면서 어떻게든 EJ를 노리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
오니!
아니!
자, 그래도 러쉬는 못하는데 이걸로 확kill 낸다면?
추가 수류탄?
네.
이게 중요해요. 이 수류탄 한 방이! 아!
체력 11. 레이닝도 수류탄 손에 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 거리면 유효 사거리죠?
네.
근데 방향이!
오! 오!
오! 이엔드에게.
오!
자, 이거 다시 한번
오!
아!
재조정해서.
스페로우!
자, 여기서 수류탄!
와! 자, 확킬까지는 네.
대바가 더 이상 못 건드리게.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시간이 좀 끌렸고요. 김곤이 기절.
자, 담원기아도 막내 선수가 이거 잡아주면?
이거 T1 입장에서도 계속 희소식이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끊어주는?
그런데 여기서 스모크가 막내를 기절시켰고 차량 협조.
아, 확킬이에요.
확kill 났어요. 확kill 났어요.
아, 로키만 남아있습니다.
아, 자, 그래도 담원기아 아직 차량이 남아있고요.
<laughs>
네.
네.
물자를 획득한다면 버틸 수 있는 힘 자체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
매드클랜 다 살렸어요.
자, 4명 유지를 하고 있지만 이게 7번째 자기장이에요. 그러니까 8번째로 가는 그 자기장이 됐을 때 어느 쪽으로 가느냐. 그리고 점자기장이 됐을 때 이 4명의 인원들이 무조건 유지가 된다. 이건 장담할 수 없거든요.
네, 만약에 이게 서클이 집에 조금이라도 걸리면 매드클랜은 집 들어가는 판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한 명만 남아있기 때문에 어쨌든 나머지 인원들이 똘똘 뭉쳐서 매드클랜이 공공의 적이 됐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T1이나 담원기아 입장에서는 뭐 중앙에 자리를 잡거나 이런 플레이가 지금 당장에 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그러니까 주도권을 매드클랜이 쥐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반대편에 있는 팀들에겐 기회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연막.
특히나 이걸 노리고 있는 건 T1이에요.
그럼요. 여덟 번째 자기장 나옵니다, 이제.
네, 차량이 있기 때문에 매드클랜은 지금 승률이 중요한 것 같아요. 멀리 있는 로키를 치러 가기에는 무리수가 있고 T1은 바위산이라는 그 엄폐물이 있기 때문에 저는 레이닝 선수를 빠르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차량을 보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는데 서클이 또 걸렸어요. 어허.
네. 자, 이러면 바위 쪽에 있는 T1, 홀로 남아있는 로키.
글쎄요. 레이닝 선수가 옥상에서 매드클랜 너희는 못 간다 이렇게 괴롭혀주면은 매드클랜 아직 치킨 확실시 되지는 않는 그런
네.
네, ATA 타포 단골 손님이에요.
분위기고요.
오, 레이니.
이런 식으로 계속 괴롭혀주죠.
그렇죠.
그리고 T1도 바위산에서 나와야 돼요.
연막탄도 꽤나 많아요.
이제 바위 지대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로키가 EJ 한번 볼 수 있나요?
이게 아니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야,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매드클랜이 4명이긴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확신을 못할 것 같아요.
네, 레이닝이 얼마나 괴롭혀 주느냐에 따라서 매드클랜의 운명이 약간 결정되어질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매드클랜도 지금 최대한 이 집 쪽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이거 심리전이에요.
내려왔어요.
심리전이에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담원기아 쪽에서 네, 이 레닝 선수의 위치를 놓치길 바라야겠죠.
자, T1 쪽으로 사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드클랜.
자, 레이닝 쪽으로 들어가는 건 아무래도 부담감이 좀 있다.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그렇다고 T1을 노리기에도 약간 부담감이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그냥 과한 투자를 통해서 확 이동하는 게 부담스러운 위치예요.
네.
왜냐면 어느 한쪽으로 힘을 줬을 때 다른 쪽에서 사격각이 다 열리기 때문에 그 판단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연막탄을 뿌리고 차량을 지키면서 시간을 끌자. 점자기장 되면 어쨌든 우리는 힘으로써 한번 극복해낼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인 것 같은데 어쨌든 매드클랜 포지션 자체가 T1과 AT에게 딱 맞기 좋은 자리라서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자, 로키가 계속해서 뭐 사격을 좀 고지대에서 해주고 있는데 글쎄 아직까지 가능성이 좀 남아있는 로키입니다. <laughs> 위치는 알고 있어요, 투탭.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왔다 갔다 하면서 점프하면서 계속 호시탐탐 어떻게든 지금 기절시키고 기회를 만들려고 하고 있죠.
네, 공공의 적이 된 매드클랜 과연 버텨내면서 이걸 꾸역꾸역 한 명씩 한 명씩 정리할 수 있을지. 연막탄 뿌리면서 차량을 지켜야 되거든요.
네.
네.
엄폐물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는 플레이예요.
자, 이제 점자기장입니다. 엎드려서 가고 있는.
자, 5초 뒤에 출발해야 됩니다.
네.
자, T1 정리할 생각이, T1 정리할 생각이에요.
수류탄 들고 이엔드가 오케이 맞으면서 화염병.
네. 아! 나는 여기까지야.
연막탄이 없나요, T1?
네.
환이다, 너에게 모든 걸 맡긴다.
연막탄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자, K 잡혔어요.
없어요.
아, 갑니다.
아! 매드클랜 쪽으로 확 기우는데요, 무게추가.
자, 그리고 각 벌릴 수 있죠. 오, 네. 레이닝이가 사격을 해봤었던 로키.
자, 어쨌든 여기서 승률이 제일 높은 건 역시 매드클랜이긴 한데요.
자, 오, 그래, 이게 위치가, 네, 그렇죠.
네.
이엔드 선수가 돌아주는 거 이거 로키가 모르면 그러니까 순식간에 점자기장 싸움에서 불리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순식간에 이제 엄폐물이 있는 공간까지 잘 이동을 한 것 같죠, 매드클랜.
자, 거의 다 붙였어요.
잘 붙었어요. 잘 붙었어요.
네, 이러면 변수가 없다고 보는 게 맞죠.
차량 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양쪽 날개 쪽에 레이닝과 로키가 기절 동시에 시키지 않는 이상 매드클랜이 굳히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거든요.
네, 경사면에선 또 연막탄이 제대로 가려지지 않을 가능성도 농후해서 내려올 때!
오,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올 때!
내 위치 들켰어요.
우와!
로켓!
이 선수 까가네요.
과감해요. 굉장히 과감한데 더 압박해주고 있는
네!
자,
매드클랜입니다.
더 푸시하죠.
매드클랜 미친 듯이 뛰어갑니다.
네.
와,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두 개 더 있어요.
자, 로키 쪽으로 투척무기 들어가는데요. 와, 투팀이 레이닝 정리했어요.
아!
매드클랜 가나요?
4대1입니다.
이쪽을 알고 있으니까 로키 입장에서는 숨이 턱턱 막히죠.
섬광.
자, 그래도 로키라면 아, 여기 하나, 하나!
하나 기절.
로키.
그리고 연막 안으로.
오?
자, 다시 한번 은신술. 그리고 자기장 오고 있거든요.
어?
네.
연막탄 꺼집니다, 이제.
아, 수류탄!
매드클랜!
매드클랜 8kill 10kill을 가져가면서 10번째 매치에 퇴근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매드클랜이 초반에 그 비행기 동선 그리고 본인들이 가져갔던 랜드마크를 봤을 때 확실히 여유가 좀 있을 만한 상황이었고 충분히 그런 여유를 바탕으로 정보전에서 앞서면서 무난하게 빌드업을 할 수 있는 위치였기 때문에 굉장히 판단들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 무적능선의 그 기준으로 본인들이 그냥 과하게 투자를 해서 중앙 쪽으로 들어가고 ATA와 더불어서 이 자리를 잡고 버티는 플레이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맞습니다.